한국 가다가 잡힌 거 뭐 조사 과정에서 다른 친구가 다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원래 주는 것도 그것만 먹어서는 오래 못 사는데 더 줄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빨리 악화가 돼서 의사가 저를 그냥 죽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이런 애를 왜 데려왔냐, 뭐 갖다 치워라. 사망한 사람이었잖아요. 가다가 저를 트랙터에서 가마니에 싸가지고 가던 길에 길 도중에 길 옆에 있는 쓰레기 더미에다가 저를 버리고 갔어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북한 함경도에서 태어나서 이제 대한민국에서 20년째 살고 있는 김주찬이라고 합니다. 출신 성분은 사실 저희 할아버지가 예전 6.25 때 북한에서 그 동네가 이제 거의 산길이거든요. 아무래도 길을 이제 좀 헷갈리고 그러니까 할아버지한테 뭐 물어봤었는데, 그때 저희 할아버지가 길을 한국 국군한테 알려줬던 것 때문에 그게 나중에 누군가가 또 고자질하고 그래가지고 저희 집안은 그래서 대대로 좀 출신 성분이 토대가 좋지 않았더라고요. 아버지는 그래서 그런지 좀 사상적으로 그렇게 북한에서 원하는 그런 사상이 뭐 이렇게 투철한 그런 쪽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항상 체제에 대한 불만이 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뭐 북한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을 몰래 몰래 좀 하셨어요. 그리고 이 방송 라디오가 다 그 중앙 북한에서 정해준 채널 방송만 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뒤에 라벨을 띄고 이렇게 조작을 하면은 다른 전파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전파를 잡아서 막 뭐 한국에서 오는 그런 내용들도 듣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버지가 어느 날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TV를 보는데 북한에서 남조선이 막 굉장히 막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고 사회적이 혼란스럽고 이런 이야기를 북한 주민들한테 선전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었는데, 막 남한 대학생들이 막 길거리를 몰려 나와서 데모를 하고 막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그걸 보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걸 보면 남한은 굉장히 자유가 있고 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우리나라보다 훨씬 앞서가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 사람들이 저렇게 자기 생각을 저렇게 길에 나와가지고 정부를 상대로 막 저렇게 데모를 하고 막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아니냐. 그리고 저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이나 신발을 봐라. 그때 당시에는 저희는 다 천으로 만들고 고무로 만든 운동화였는데 슈즈 그런 신발 다 신고 다니지 않냐. 엄청나게 그때 당시에는 고가에 쉽게 구할 수 없는 그런 신발들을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다 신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좀 시각 자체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김일성이 죽었을 때 공감을 못 하셨다고.
네, 사실 뭐 주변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도 그렇고 뭐 방송에서도 그렇고 정말 국민들이 뭐 큰일 나는 것처럼 하늘이 뭐 무너진 것처럼, 저는 솔직히 근데 그렇게 공감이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당장 내 부모가 옆에 있고 그리고 우리가 먹고 사는 것에 그렇게 크게 관계가 돼 있나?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원래도 사상이 안 좋다는 것 때문에 계속해서 핍박을 받고 뭐 학교에서도 항상 문제야, 뭐 비판 대상, 적대시하는 그런 대상이었기 때문에 늘 그런 것에 대한 어떤 불편함이 늘 이렇게 내재가 돼 있었나 봐요. 근데 그런 상태여서 그런지 뭐 김일성이 뭐 죽었다 그래도 저는 솔직히 그래서 옆에 이제 우는 친구들 보면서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기도 좀 하고 오히려 그럴 정도였고, 분위기가 막 항상 애도하는 분위기여야 되고 막 뭐 즐겁게 뭐 모여서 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이제 우리 지인들은 몰래 모여서 이렇게 그 담요를 쳐놓고 창문을 가리고 밤에 몰래 모여서 술도 마시고 못하게 하니까 그렇게 했었어요. 13살에 이제 첫 탈북을 하게 됐는데 그때가 98년도였거든요. 당시에는 사실 막 고난의 행군이다 그러면서 막 300만 명 정도가 막 굶어 죽었다고 할 때였으니까 저희도 다 가족이 해체되고 뭐 진짜 떠돌이 하면서 더 이상 그 꽃제비 생활도 더 이상 그렇게 지속할 수 없을 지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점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자꾸 많아지고 그 시간이 조금 길어지니까 이제 완전히 한계에 다 다다르는 것 같아서 결국은 살려고 탈북을 했죠. 하루라도 사람답게 한번 살아보자. 하루라도 내가 죽기 전에 한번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고라도 죽자. 그리고 목숨 걸고 진짜 생존을 위해서 탈출했죠. 탈북 과정은 북한의 이제 두만강이죠. 두만강을 건너서 중국으로 가서 이제 뭐 두만강을 당시에는 뭐 군인들이 총을 들고 지키고 경계가 지금도 굉장히 삼엄한데 산길을 막 타고 다니고 그렇게 해서 두만강까지 접근을 하고 그랬었어요. 이제 중국에서 불법 체류를 하다가 저는 한 5년 정도 중국에서 숨어서 살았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중국에서 라오스 국경을 넘어서 라오스를 가서 라오스하고 또 태국이 또 붙어 있거든요. 태국 가면 대사관을 가서 대한민국으로 올 수 있는 그런 루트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라오스에서 붙잡혀가지고 당시에는 라오스가 공산권 국가였기 때문에 저희를 중국으로 송환을 시켜가지고 보내줘서 중국에서 다시 북한으로 북송시켜서 중국에서 생활한 지 5년 만에 남한으로 오려고 탈북을 시도했다가 다시 이제 북한으로 북송이 됐습니다. 당시에 제가 17살에 이제 북송이 됐습니다. 가족이 다 뿔뿔이 헤어진 상태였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또 남한으로 오려고 했던 건데 북송이 된 거죠. 아, 저희가 그때 같이 잡힌 친구들이 한 10명 정도 됐었어요. 왜 그러냐면 중국에서 저희 같은 이런 고아 아이들이, 꽃제비라고 하는 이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중국으로 넘어왔을 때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그 특히 이제 그 연변 조선족 자치주 이쪽 지역에서는 탈북민 이 아이들의 어떤 뭐 문제들이 좀 심각하게 이제 사회적인 문제가 될 정도였어요. 뭐 공항에서 돈을 구걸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혹은 제3국에 있는 뭐 선교사님들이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좀 잘 보호할 수 있을까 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선교적인 뭐 센터처럼 만든 곳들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그 중에 하나였고요. 그곳에 함께 생활했던 친구들이 한 10명이 같이 다 북송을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북한에 가면은 그 이렇게 한 10명이 막 그런 기독교 교육을 받고 이런 것들이 노출이 되면은 더 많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 각자 모르는 사이로 하고 뭐 그렇게 해서 했는데, 결국은 이제 조사가 굉장히 타이트하고 생각보다 굉장히 치밀하더라고요.
조금만 긴장하지 않으면 바로 치고 들어오는 대화에서도 그냥 바로 잡아내요. 친구도 아마 그러다 보니까 걸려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뭐 중국에서 한 5년 기독교 신앙 교육도 받고 훈련 받았던 것부터 남한으로 가다가 라오스 제3국에서 붙잡혀서 북송된 것까지가 이제 다 탄로가 나게 돼서, 제가 봤을 때는 보위부 그 전문 조사하는 직원들은 남한을 너무 잘 알아요. 대한민국을 너무 잘 알고 있고 또 탈북의 과정이나 이 생태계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다 보니까 남한에 대한 공부가 <laughs> 굉장히 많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연스러운 질문들이에요. 그냥 뭐 몇 년도에 갔어, 뭐 그럼 중국에서 뭐 했어, 야 거기 니네끼리 거기 모여가지고 하는 애들 거기 모르는 애들 다 없어. 거기 맨날 한국 사람들 와가지고 돈 주잖아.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서시장에서 뭐 떠돌이를 했는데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너 연길에서 떠돌이 했으면 이거 모른다면 너 지금 거짓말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연길에서 떠돌이 했던 아이들이 주로 거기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 그리고 거기 누구누구 이렇게 했던 애들도 있고, 네가 그 시기에 거기 있었으면 걔 모르면 너 거기 있었다는 거짓말이야. 뭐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한번 거짓말이 탄로나면 모든 이야기했던 모든 것이 원점으로 되면서 솔직하게 다시 얘기하지 않으면 또 고문이 <laughs> 가해지고, 이게 반복되잖아요. 예를 들면 고문도 여러 가지였어요. 저 때는 뭐 손가락 그 수갑을 주로 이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수갑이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꽉 조여 놓으면은 피가 안 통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게 손이 시커멓게 변하는 게 보여요. 계속 협박을 하는 거죠. 피가 안 통하고 시커멓게 이제 변하다가 좀 지나면 괴사한다. <laughs> 너 손 못 써. 굉장히 힘을 안 들이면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진짜 비명소리 막 들리고 밤새 그런 소리가 들려요. 조사를 낮에보다 밤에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당직자들이 자기가 조사 대상자들이 이렇게 배정이 돼 있으면 자기 할 때 그냥 편하게 자기가 당직 야간 서야 되면 그때 불러요. 고요하게 다 조용한 그 밤에 요 조사실 끌려간 사람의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이 고함 지르는 소리와 함께 소름 끼치게 막 우는 소리, 막 거기다가 저희 같이 잡혔던 그 친구들 중에 예를 들어서 그렇게 끌려나가서 조사받는 소리라도 들리면 그날은 그 모든 게 공포인 거예요. 또 내 차례가 또 이제 올 텐데 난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조사를 거짓으로 잘 하고 벗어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겠더라고요. 당시에 이제 그 같이 북송될 때 같이 방 쓰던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는 수차례를 북송당한 경험이 있는 친구예요. 근데 다행히도 이 친구의 외삼촌이 북한에서 안전부의 계급이 좀 높은 사람이다 보니까 얘 부모님도 다 돌아가시고 고하고 자기 조카가 이제 그런 걸 알고 있으니까 매번 이렇게 북송이 되면 이 친구를 <laughs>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빼내주고, 근데 빼내주면 이 친구가 또 도망가. 또 북송되어 오는 거예요. 한 세 번째인가 북송됐을 때 삼촌이 그랬대요. 너 이제 잡혀서 오지 말라고 좀.
나도 힘들다. 근데 이 친구가 마지막에 저랑 같이 중국에서 생활하다가 북송이 한번 또 된 거예요. 중국에서 북한으로 송환하는 과정에 이 교두를 지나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중국 공안이 북한에 있는 안전부에 이렇게 인수인계를 해줘야 돼요. 이 교두 다리를 건너거든요. 근데 이 탈북민들이 북송되면 진짜 죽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들을 미리 예견할 수 있으니까 그 북송되는 다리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목숨 걸고 막 뛰어내리고, 달리는 버스에서 그 버스 유리창을 깨고 뛰어내린다든지, 그래서 호송하는 버스가 다 방탄유리에 철창이 다 돼 있더라고요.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을 먹고 아예 그냥 자살 시도를 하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 하도 이제 탈북민들 자꾸 시도를 하니까 당시에는 이 호송하는 과정에 북한에서 중국 그 공안국 인계받아서 북한으로 이 다리를 넘어가는 과정에도 탈출을 못하게 하려고 쇠사슬로 사람들을 끼워서 나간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낀다고 그래요. 그 친구는 입을 꼈어요. 입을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그 쇠사 와이어 쇠 같은 거 있잖아요. 이제 뾰족한 와이어를 껴가지고 사람을 한 줄로 다 낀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귀를 끼기도 하고 코를 뚫어서 끼기도 하고 심지어는 손바닥을 뚫어서 끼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그렇게 사람을 끼워서 나가는데 이제 이 친구가 입이 낀 상태로 가다가 또 그 와중에도 또 탈출 시도한 사람이 있어서 하면서 이게 찢어진 거예요. 와이어에서 찢어지면서 어째서거나 이 친구도 또 다리에서 뛰어내려가지고 다시 살아서 왔어요. 근데 이 상처가 이 뜯긴 상태로 왔어요. 저희도 보면서 야, 진짜 이렇게 생활하는 것도 너무 위험하고 계속 지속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래서 또 탈북을 결심했던 거죠. 아마 한국으로 가야겠다. 근데 이 친구가 아직 이제 북송이 됐는데 이 친구 경험이 많잖아요. 이 친구랑 같은 방을 썼는데 이 친구가 노하우를 좀 많이 전수를 해줬어요. 북송되면 제모부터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중국 감옥에 앉아가지고 정말 생살을 앉아가지고 이 주요 부위에 있는 털이 이렇게 있잖아요. 손으로 다 뽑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 그랬더니 북한은 어쨌든 이게 다 전산화돼 있지 못하고 당시에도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확인이 좀 어려우니까 나이를 속이려고 미성년자 13살, 14살 이렇게 속이기 위해서 제모를 다 하는 거예요. 거기를 보고 나이를 가늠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 친구가 시키는 대로 많이 따라 했어요. 그랬더니 보위부에서 조사를 하는 과정에 빨리 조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와 함께 저도 빠르게 안전부로 넘겨진 상태였어요. 안전부는 한국으로 치면 이제 경찰 개념으로 봐야 되겠고, 북한에서는 북송이 됐을 때 보위부 문제로 다룰 것인지 안전부 건으로 다룰 건지에 대한 판단을 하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 생계를 위해서 중국으로 갔다가 북송된 사람들 혹은 다른 기타 이유로 그냥 진짜 중국으로 탈북했다가 붙잡혀온 사람들은 안전부 건으로 처리를 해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 아주 심각하게 보진 않았던, 그보다 더 심각한 단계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예를 들면 사상. 탈북을 했더라도 중국이나 제3국에서 사상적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기독교예요. 그리고 뭐 그 체제의 비방, 뭐 북한 체제에 대해서 어떤 비방하는 인터뷰를 했다든지 방송에 노출이 됐다든지 녹화를 했다든지.
뭐 이러면 바로 북송됐다. 바로 사상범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만큼 혹은 그보다 더 심각하게 다루는 것이 남한으로 가다가 혹은 남한 사람을 만났거나, 이건 뭐 정치범입니다. 통보를 해요. 그럼 안전부 사건으로 보면 안전부가 와서 데리고 가는 거고요. 보위부 사건으로 봐야 된다 그러면 보위부에서 와서 데리고 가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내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이제 그 안전부 감옥에서 기다리면서 그 하도 탈북했다가 북송되어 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집결소라고 해요. 안전부 집결소에서 신의주였는데 신의주에 정말 쫙 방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한 방에 한 10명씩 있거든요. 남자 방도 막, 그리고 또 여자 방들이 그렇게 있어요. 그래서 수백 명이 그 안에 갇혀 있는 거죠. 그리고 낮에는 나가서 노동을 하고 밤에는 조사받고 이런 후속 조사를 계속 받는 거예요. 그리고 정확하게 주소지가 나오면 그 관할 지역에 전화를 해서 계속 그 교환원을 통해서 전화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신원이 확인됐다. 그러면 그 명단에 들어가요. 그 지역 명단에. 저 같은 경우에는 탈북한 사람이 우리 마을 전체에 세 가족 정도인데 우리가 제일 최초였거든요. 그러면 이 한 사람 때문에 거기에서 예산 들여서 안전부에서 예산을 세워야 되고 사람을 보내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 명 때문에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럼 어디서 많이 오냐면 주로 탈북민이 많은 지역, 청진, 무산, 회령 뭐 이런 지역들은 여기 갇혀있는 집결소 안에도 탈북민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몇십 명씩 되거든요. 그런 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를 와요. 이제 안전원들이 호송하기 위한 인력들이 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 몇십 명이 되잖아요. 몇십 명을 다 데리고 가버려요. 차에다가 태워가지고. 혹은 기차로 이송하거나. 그러니까 오히려 탈북민이 많은 지역이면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데, 저같이 이제 뭐 탈북민이 없는 지역 출신은 거기서 수개월을, 그러면서 제가 한 5, 6개월, 한 반년 정도를 거기 갇혀 있었어요. 저는 라오스에서 붙잡혔잖아요. 라오스는 덥고 진짜 완전 반팔, 반바지, 샌다 이 차림으로 뭐 아무것도 없이 북송이 됐어요. 근데 북한에 갔더니 겨울이고 완전 한겨울에, 근데 그것도 뭐 뺏겼어요. 먼저 그렇게 북송되어 있는 아저씨들 이미 거기 한두 달 지나면 사람의 상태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거든요. 치열하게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방에 처음에 배송받고 딱 그 칸에 들어갔을 때 느낌이 뭐였냐면, 아, 지옥인가? 그 시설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정말 그런 느낌이었지만 이 사람들 이미 거기 붙잡혀 와서 거기서 지금 이미 그렇게 생활하고 있는 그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의 표정이나 눈빛이 너무 공포스러운 거예요. 얘한테서 뭘 뺐지 이런 느낌으로 다 쳐다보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실제로 진짜 신발 하나도 뺏어가려고, 예, 심지어 팬티도 막 뺏어가려고 할 정도였고, 그 겨울이 그러니까 동상이 막 걸리고 춥고 이러면 사람이 자꾸 움츠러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활동성이 떨어지고 이렇게 자꾸 움츠러 움츠러 있다 보면은 영양은 부족하고 이러니까 이게 영양실조가 빨리 오게 되는데, 감방에 이렇게 들어가면 하도 추우니까 배관이 하나씩 이렇게 지나가요. 굉장히 두꺼운 배관인데 거기에 이제 온수가 지나가거든요. 그리고 난방이 조금 되게 하는 거죠. 오래된 사람들일수록 앞으로 가도록 해요. 그거는 이제 그 관리하는 사람들 차원에서 내부적으로 알아서 하라 그러면은 진짜 약자들은 다 죽으니까, 오래 있을수록 그만큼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이제 앞으로 보내는데 앞으로 가면 맨 앞에 있는 사람 거의 시체 상태에 가까운 상태로 난관을 붙잡고 하루 종일 이러고 있거든요. 어느 순간 제가 그 맨 앞에 있더라고요. 누군가가 말을 해도 말이 잘 안 들릴 정도로 그런 상태였는데 아침 되면 조회를 하잖아요. 그러면 종이 딱 울리면은 쫙 복도에 나와서 서거든요. 그럼 방별로 딱 서가지고 숫자 딱딱딱딱 1번, 2번 이거 하는데 제가 보면 항상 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있는 일인 것 같은데 그거는 안 나오면 큰일 나는 건데 근데 못 나온다. 그러면 이제 아, 이제 갔구나. 그렇게 죽어나가는 분들 몇 분 있었어요. 그래서 아, 나도 이제 좀 있으면 죽겠구나 하는 그런 상태였는데 그 저희가 그런 한국 가다가 잡힌 거, 뭐 기독교적인 거 이런 것들이 다 조사 과정에서 다른 친구가 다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저희는 이미 안전부에 왔지만 결국은 다 붙잡혀서 다시 돌아갈 상황이다 보니까 감옥에 있는 그 같이 이제 생활을 하던 분들끼리 거기를 탈출하기로 이제 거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탈출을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결국은 탈출을 잘 준비를 했고 같은 그 감옥 멤버 중에 군인 출신도 있고 해서 탈출을 준비해서 하게 됐는데 아무튼 벽도 뚫고 그 난간들 다 해소하면서 그거를 진짜 감옥 벽 뚫고 밖으로 나갔거든요. 연장자 순위로 서로 싸워가지고 나갈 때쯤 되니까 서로 또 먼저 나가겠다 그래가지고 막 싸우다가 연장자 순으로 나갔는데 한 4명 나가는데 돌아 들어와요. 봤더니 이제 그 뒤로 권총을 든 안전원이 그 개구멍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때 다 잡혀가지고 그 사건이 터지면서 그 감옥에서 최초의 사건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그날 완전히 그냥 고립을 시켜버려서 음식도 그것만 먹어서는 오래 못 사는데 더 줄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빨리 악화가 돼서 거의 그 시체 상태에 있는데 마침 그 제 고향에 있는 안전부에서 호송을 왔더라고요. 진짜 기적같이 호송차에 실려서 고향으로 갔는데 이미 상태가 안 좋았으니까 고향에 가서 바로 고향 감옥에 들어간 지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오후쯤 돼서 결국은 이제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안전원들이 저를 데리고 병원을 데려갔어요. 병원에 가는 과정에 제가 의식이 조금 조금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아, 내가 트랙터에 실려가는구나, 병원에 가고 있구나, 뭐 이런 것들은 알고 있었는데 이제 병원에 딱 가서 의식은 있는데 의사가 저를 그냥 죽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저 지키고 있는 사람들한테, 데리고 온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막 화를 내고 혼을 막 내더라고요. 이 집 몇 번째냐 이런 일이, 이런 이 지경에 이런 애를 왜 데려왔냐, 뭐 갖다 치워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들고 다시 트랙터에 태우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돌아가는 길에 나 이제 또 끌려가는가 보다 했는데 다행히 의사가 어쨌든 저를 사망한 것으로 판단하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사망한 사람이었잖아요. 가다가 저를 트랙터에서 가마니에 싸가지고 가던 길에 길 도중에 저를 그 길 옆에 있는 쓰레기 더미에다가 그 쌓여 있는 데다가 저를 버리고 갔어요. 결국 저는 이제 법적으로는 그 자유의 상태가 된 거죠. 의식은 있었으니까. 그렇게 감옥을 탈출 아닌 탈출을 <laughs> 하게 됐죠.
버려지고 나서 그 집까지가 한 1시간 거리에 걸어서 기어서 기어서 집에까지 간다고 막 한창 아등바등 했던 것 같아요. 한참 지나서 이렇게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계속 거기 쓰레기 더미 그 근처에 있는 거예요. 결국은 가던 길에 구루빠라고 떠돌이 하거나 이런 애들이 너무 보기가 안 좋다고 이렇게 시설에 가다 놓거든요. 고아원. 그런데 붙잡혀가지고 또 시설에 끌려가서 고아원을 들어가게 됐죠. 그렇게 잡혀가지고 끌려 들어가서 거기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한 일주일 그냥 가만히 누워서 거기서 주는 쌀뜨물 같은 거를 그것만 한 일주일 먹었는데 그래도 다리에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한 일주일은 그냥 누워서 배변을 다 하고 대소변을 누워서 했어요. 그 시설에 있는 아이들이나 그 사람들한테 굉장히 많이 막 구박받고 막 한 일주일을 그렇게 있다가 딱 일어났는데 다리에 힘이 들어와서 제 의지로 제 힘으로 화장실을 처음 일주일 만에 갔거든요. 그때 제가 일어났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지금도 제가 생생하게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 뭐냐면 딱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다 그랬어요. 제가 그때 막 머리를 못 잘라가지고 머리가 진짜 그 양동근 배우가 나오는 <laughs> 그 영화 최배달이 그 산에서 수련하다가 내려갔을 때 딱 그런 머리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근데 딱 일어났는데 애들이 저 가슴팍에 오는 거예요. 누워있으니까 잘 몰랐어요. 다 제 또래인데 정말 애들이 작은 거예요. 그리고 그 관리하시는 시설을 관리하는 그 사람들이 저를 딱 보더니 야, 이 새끼 키가 왜 이렇게 크냐. 키가 안 크잖아요. 지금도 뭐 남한에서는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하는데도 당시에 그 고아원에 제가 딱 일어났는데 다들 키가 멀대까지 크다고. 제 탈북할 때는 중국에 양부모님도 계시고 그랬기 때문에 북한의 브로커들을 통해서 다 전화를 통화를 하거든요. 돈만 있으면. 브로커 설득해가지고 중국의 양부모님 통해서 실제로 돈을 받았어요. 돈을 송금받고 브로커 통해서 그 돈을 받아서 돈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군인들을 돈으로 사는 거예요. 저랑 어떤 여자분 두 명하고 탈북을 하고 브로커는 북한에 살고 있는 중국 사람인 거죠. 화교니까. 그 사람이 안내를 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브로커가 돈을 받고 군인들을 다 섭외를 하는 그 정해진 루트를 쫙 해서 두만강을 처음에 두만강 탈출할 때 진짜 98년도에는 제가 목숨 걸고 탈출했는데 두 번째는 다 정해진 루트가 있고 안내하면 그냥 그 안내대로 따라서 이렇게 건너오는데 잠복해 있던 군인이 갑자기 <laughs> 여기 길 옆에서 갑자기 총 들고 팡 튀어 올라오는 거예요. 소리 지르면서. 그래서 잡혔어요. 이상하다. 돈 주고 다 섭외가 됐는데 왜 이 뜬금없이 딱 총 들고 걸으래요. 자꾸 부대 있는 쪽으로 가더라고요. 야, 부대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 저희도 막 브로커한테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막 하는데 저 앞에서 군인 한 명이 딱 오는데 보니까 계급이 높아요. 저희 이 안내했던 브로커가 섭외한 사람인 거예요. 보니까 이제 그 저희 잡은 군인이 막 경례도 하고 막 자기가 잡았다고 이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중대장인지 뭐 하는 사람이 병사를 데리고 저쪽으로 가서 뭐라고 한참 얘기하더니 바로 와요. 거기에 매복하는 거를 예상을 못 했는데 얘가 뜬금없이 거기 매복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이 사람이 이제 얘한테도 더 줘야 된다고 저희한테 비용을 더 올리는 거예요. 가서 더 주겠다 얘기하고, 그리고 그 군인이 저희를 데리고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왜냐면 오늘 잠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병사가 오늘은요 저기 이게 뭐 어디 어디 매복해 있다. 그러니까 이 상관보다 얘가 더 잘하는 거예요. <laughs> 당일날 이제 자기 그 동료들이 어디에 매복해 있는지를 아니까 그걸 안내해줘가지고, 네, 뭐 군인들이 저희를 안내하면서 두만강을 아주 편안하게 건너왔습니다. 저는 조사를 아주 원활하게 잘 마쳤죠. 북한에서는 어떤 그런 공포 분위기와 여러 가지 그런 압박감과 막 이런 게 있었지만, 뭐 남한에서는 그런 부분은 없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고, 국정원 조사하셨던 분이 다 끝나고 저한테 너 대한민국에서 성공하려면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 방법은 우리나라는 공부를 열심히 하면 개천에서 용난다 그런다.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직장도 가고 네가 원하는 꿈도 이루는 삶이 한 가지가 있고, 근데 너는 초등학교 학력도 인정을 못 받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두 번째는 정말 돈 많은 부잣집 딸내미를 만나서 <laughs> 결혼을 해서 인생 역전하는 거고, 세 번째는 네가 로또를 맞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되게 기분이 안 좋았어요. 아, 이 사람이 나를 아주 내가 그래도 여기까지 어떻게 온 사람인데 조사 내용을 보고 지금 나를 아주 하찮게 보는구나, 그런 마음이 처음에 있었거든요. 근데 좀 지나서 알게 됐어요. 그분이 그 얘기가 틀린 게 하나도 없었고, 그리고 그분이 얘기가 계속 제 머릿속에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나중에는 아, 이분이 그래서 얘기했구나, 정말 맞구나. 그래서 제가 딱 성인 나이에 남한에 정착을 시작했는데 초등학교 학력 인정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공부를 시작해서 초중고를 검정고시 하고 지금은 박사과정까지 다 마치고 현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북송된 과정에서 오히려 다시 찾게 됐고요. 한국에 와서는 제가 그 부모님들을, 어머님을 모시고 왔어요. 떨어져 산 지 굉장히 오래된 시간이 공백이 있다 보니까 처음에 굉장히 어색하고, 지금은 조금 각자 다 지역이 조금 떨어져 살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서로 잘 챙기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다양한 일을 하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제 또래 탈북민들 그리고 그 아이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상담도 하고 같이 고민하고 해결하는 방법들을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위로TV를 통해서 정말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